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립토 토마토입니다. 그동안에 알트코인들이 좀 달렸었죠. 최근 며칠 동안에 많이 올랐었던 코인들의 모습들도 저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는데요. 어제 갑자기 비트코인이 밑으로 쏟아내면서 많은 코인들이 일시적으로 하락했었던 그런 모습들을 저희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속았지롱 하면서 9,700불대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10,000불 위로 올라온 그런 상황이고요. 그것에 맞춰서 알트코인들도 회복하고 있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XRP의 가격 30센트, 최근에 겨우겨우 30센트까지 올라왔는데 어제 잠시 또 아래로 가가지고 벌써 떨어지면 안 되는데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다행히 30센트 위로 올라와 줘가지고 그나마 다행이다, 지금부터라도 다시 한번 오를 수 있도록 준비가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며칠 동안 XRP 가격이 오르기 전에 정확히 하루 전이었었죠. 대한민국의 거래소 빗썸에서 약 2천만 개 정도의 XRP가 지갑으로 옮겨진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때 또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가장 또 최근에, 그러니까 오늘 새벽쯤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1500만 개의 XRP가 다시 한번 빗썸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이제 XRP를 던지고 싶었으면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하게 됐겠죠. 근데 그 반대로 움직이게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 물량은 던져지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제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많은 사람들이 답글을 그냥 대량 이동만 있으면 던진다, 던진다, 던진다 이러는데 어디에서 어디로 가는지를 확인을 해야겠죠. 자, 그래서 이번에도 빗썸에서 암호화폐 지갑으로 물량이 옮겨졌기 때문에 혹시 내일부터 펌핑 또 오는 거 아닌가 라는 그런 희망적인 희망회로 살짝 젓가락으로 찔러만 봅니다. 자, 그 다음엔 XRP 최근 움직임에 대해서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바로 XRP가 최근에 이더리움과 더불어서 크게 상승을 해주었었는데요. 앞으로의 며칠간 움직임이 이번 랠리, 이번 상승의 운명을 결정하게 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금융분석가 메이트 체르가 지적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는 헥트의 분석 기사를 통해서 최근 몇 달간 XRP로 나오는 강력한 후속 움직임의 신호를 목격하지 못했기 때문에 앞으로 며칠간의 움직임이 중요하다라고 설명을 한 후에 XRP는 지금 추세 모델에서 단기 매수 신호를 보내주고 있지만 트레이더들은 XRP의 상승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더 강력한 코인들에 계속 포커스를 맞춰야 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자, 앞으로 향후 며칠 동안 있을 XRP에 관련된 움직임이 계속된 상승으로 가느냐 아니면 여기서 멈추느냐, 물론 최근에는 다른 암호화폐들과 함께 움직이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비트코인의 영향도 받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최근에 XRP가 상승했을 때 암호화폐 실시간 거래량을 나라별로 알려주게 되는 웹사이트죠. 피앗릭에서 녹화가 된 그런 영상입니다.
보시면은 미국에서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많은 것을 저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는데요. 미국, 유럽, 일본에서 이제 대부분의 거래량을 차지하고 있었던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제 거래량이 늘어나고 매수를 해주는 사람이 많으면은 XRP가 계속 더욱더 탄력을 받아가지고 계속해서 상승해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바람을 저희가 가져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어제 비트코인이 떨어지기 전에 많은 사람들이 이것에 대해서 흥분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골든 크로스가 나오게 될 것이다. 이것은 4시간 봉이고요. XRP 차트상에 골든 크로스가 나오게 되면은 더욱더 강력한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었을 뻔 했더랬었었는데 비트코인이 무너지면서 지금은 약간 지체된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몇 달 전쯤에 비트코인이 한창 오를 때에도 XRP가 살짝 올라갈만 하면 꼬꾸라지고 올라갈만 하면 꼬꾸라지고 그런 모습들을 계속해서 보여주었었는데, 웬만하면 좀 마음을 넓게 써서 XRP도 달릴 수 있도록 좀 지지를 해주면 어떨까. 세력들 마음이겠죠. 자, 아무튼 이런 일들이 또 있었습니다. 자, 2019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세 달 좀 넘게 남은 것 같은데요. 마지막 4분기, 하이라이트인 4분기가 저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연 2019년 4분기에는 XRP 최고치를 어디까지 기록을 해줄 수 있게 될 것인가? 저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스웰이랑 머니그램 사용에 힘입어가지고 딱 1달러 근처까지만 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만 되면은 물리신 분들도 이제 대부분 탈출할 수 있을 것이고, 그분들께서 정말 오랫동안 마음고생을 하셨는데 이제 편히 밤에 잠을 주무실 수가 있게 되겠죠. 자, 남은 3달 동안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 하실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자, 그 다음에 2019년 올란도, 플로리다주의 올란도에서 있었던 파이넥스트 컨퍼런스에 리플사의 라이언 게일러 씨가 참석을 했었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짧게 인터뷰를 하게 되었었는데요. 엄청나게 중요한 발표나 특별한 이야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리플사에 대한 소개, 그리고 리플사의 목표, 이제 국제송금을 더 매끄럽게 하는 것, 그리고 인터넷의 가치를 금융시장에 가져오는 것이 회사의 목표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메시지를 남깁니다. 이 리플사의 메시지, 이 암호화폐 투자자들 그리고 블록체인에 대해서 알아보는 사람들은 모든 암호화폐를 똑같이 생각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각기 회사들이 무엇을 추구하는지, 어떤 목표를 어떻게 성취하고 있는가, 특히나 실사용 예 같은 것들을 좀 더 자세히 봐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실제로 암호화폐에 투자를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자세한 부분은 보지 않고 수박 겉핥기식으로만 이제 돈을 위해서 단기 수익을 위해서 투자를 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잘못됐다라는 것은 전혀 아니고요. 단타를 쳐서 이제 큰 수익을 남기기 위해서 잡코인들을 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것은 그분들만의 이제 수익을 창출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위험들을 이제 감당을 하시면서 투자를 하시는 것이겠죠.
그런데 정말 장기적으로 어떤 회사의 비전을 보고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이 라이언 게일러 씨가 이야기를 한 대로 이 회사가 무엇을 하는 회사인가, 이 발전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실제로 어떤 것을 성취하고 있는지를 꼭 확인해 볼 그럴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엔 저도 전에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최근에 다시 한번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가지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바로 자고.io라는 웹사이트입니다. 이 자고.io의 홈페이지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고.io 게이트웨이는 리플넷을 사용하고자 하는 개인이나 사업자들에게 기회를 제공하며 우리는 XRP의 유동성을 남아프리카에 제공하기 위한 게이트웨이를 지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남아프리카에도 이렇게 좋은 조력자가 있다라는 거 항상 기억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최근에는 이 일본 쪽, 그 외 아시아 지역과 아프리카 간의 교류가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죠. 아프리카 쪽에 있는 나라들 같은 경우는 환전이나 송금을 하는 절차가 굉장히 까다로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곳일수록 이 암호화폐와 리플사의 기술이 활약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특히나 이제 미쓰비시나 SBI 같은 경우는 아프리카 쪽에도 사업을 하고 있다는 소식이 간간히 들려오고 있죠. 아프리카 쪽에서 앞으로도 많은 발전 저희가 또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는 스탠다드 차타드 홈페이지에 2019년 8월 6일 날 게시가 된 글입니다. 여러분들께 잠깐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들의 프로젝트인 엑셀러레이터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그들은 중소규모 사업자들을 위한 디지털 플랫폼을 인도에 출시할 예정이고, 이를 통해서 중소규모 사업자들이 다양한 금융 서비스 및 비즈니스 솔루션들의 도움을 받음으로써 성장할 수 있게끔 지원할 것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것들을 위해서 그들은 핀테크 기술업체인 리플사에 투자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리플사 같은 경우는 몇 년 전부터 인도 쪽을 계속해서 개척을 해왔습니다. 인도에 실제로 많은 파트너들도 있고, 얼마 전에는 리플사의 인도 쪽 엔지니어가 나와가지고 인도의 모든 은행에 엑스커런트를 깔아버리겠다라는 영상이 또 공개가 돼가지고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은 바도 있었습니다. 지금 당장 인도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에 대해서 굉장히 강경한 그런 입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XRP가 사용이 바로 되는 것을 기대를 해보는 것은 약간 어렵긴 하겠지만, 리플사가 일단 기본적으로 엑스커런트나 다른 기술을 통해서 장악할 수 있게 된다면은 이 규제 쪽이 완화되는 대로 바로 XRP의 도입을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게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어제 제 채널에서 있었던 XRP에 관련된 토론 여러분들께 잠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증권 문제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오고 가게 되었었는데요. 언제나 저에게 좋은 소식들 공유해주고 계시는 플렉설타임님께서 이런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지금 한국 내에서 많은 유튜버들이 오히려 XRP가 증권으로 판명이 나면 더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네요. 그것에 대한 근거로는 XRP가 증권으로 판결이 나면은 증권 거래소에 상장이 될 수가 있겠고, 그렇게 하면은 더 좋다 이렇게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는 것인데요. 일단 미국에서 XRP를 증권으로 판결하게 되면은 리플사에게는 엄청난 타격이 오게 됩니다. 그것은 사실이고요. 절대로 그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그렇게 될 가능성은 굉장히 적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그것에 대해서 그것에 대한 근거는 제가 정말 수없이 여러 영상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반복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XRP가 증권형 토큰이다, 증권으로 판명이 난다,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플렉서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대로 관련 법규상 시큐리티 토큰으로는 bridging을 할 수가 없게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미국 내에서는 XRP로 화폐 간의 bridging이 불가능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그냥 관련 법규이기 때문에 이 bridging을 위해서 태어난 코인 XRP 같은 경우는 존재 이유 자체를 부정당하게 돼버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증권으로 판명이 나게 되면은 미국 내에서 XRP 활용은 이제 접어야 되고요. 그렇게 되면은 머니그램이고 뭐고 그냥 다 파토나고 뒤집어지는 것이겠죠. 자, 그런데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최악의 경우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이런 식으로 만약에 만에 하나라도 판결이 난다 그러면은 리플사는 그냥 승복하지 않겠죠. SEC 출신의 변호사도 데리고 있는 리플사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판결에 대해서 항소를 하게 될 것이고 그냥 쉽게 물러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런 사태들은 지금 제가 예상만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실제로 일어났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아무도 모르겠죠. 이와 같은 불분명성 때문에 미국 내에서는 XRP 활용이 적극적으로 되고 있지는 않은 상황이죠. 최근에 발표가 난 머니그램 그리고 샌프렌드 그리고 큐얼릭스 코퍼레이션만이 XRP를 조금씩 조금씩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반면에 해외 같은 경우는 영국에서 멕시코로 활발하게 송금이 이루어지고 있고 유럽에서 필리핀으로, 중동에서 아시아 같은 경우는 송금로를 지금 일단 뚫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또한 최근에는 앞에서 언급을 해드린 대로 아시아에서 아프리카 쪽으로 그런 움직임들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해외에서는 지금 사업이 활발하게 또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어쩔 수 없이 미국 내에서 XRP를 증권으로 받아들여야만 한다라는 그런 일이 생기게 된다라면은 리플사 측에서는 그것이 아님을 증명하기 위해서 뭐 예를 들어서 XRP를 다른 회사에 전부 다 양도하게 될 수도 있겠죠. 리플사가 망한다라고 친다면은 그런 XRP를 맡아줄 다른 회사에 그냥 넘겨주는 것만으로도 그것이 증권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하게 될 수도 있을 것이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런 분야에 대해서 완벽한 지식을 가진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저 역시 이렇게 어리버리하고 어설프게 예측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제가 봤을 때 또 한 가지 방편으로 떠오를 수 있는 것은 SEC 측에서는 전에 이렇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각기 프로젝트들에 대해서 토론하고 이야기할 수 있도록 언제나 우리 SEC의 문을 열어놓고 있겠다. 그런 의미에서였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제가 얼마 전에도 이게 공유를 해드린 그런 정보 중에 SEC 의장인 제이 클레이튼과 브래드 갈링하우스, 데이비드 슈월츠 그리고 백악관에서 특별비서 한 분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면담을 한 적이 있었죠. 1시간 동안. 아마 XRP 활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된 것이 아닌가라고 저는 예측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SEC 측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런 No Action Letter를 발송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No Action Letter 같은 경우는 해당 토큰에 대해서 아무런 제재를 취하지 않는다는 그런 취지로 발송하는 편지나 서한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해당 업체가 발행한 토큰이 증권법에 적용을 받지 않게 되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게 합니다. 물론 여기에는 여러 가지 조건이 붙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이 턴키 젯 같은 경우는 해당 토큰이 여행 서비스 용도로 국한되어야 하며 향후 해당 토큰을 통해서 수익 창출을 할 수 있다고 홍보하지 않아야 된다는 조건을 붙였죠. 그리고 또한 외부 플랫폼 월렛으로 유출은 불가하다. 이런저런 제약들을 걸어놨는데 리플사 같은 경우는 또 리플사만의 특징이 있기 때문에 이것과는 다른 제약이 걸린 No Action Letter가 발송될 가능성이 충분하지 않나라고 저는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한 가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 증권으로 판명나면 안 좋습니다. 굉장히 많이 안 좋고요. 사업의 타격은 물론이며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해도 굉장한 시간과 비용 등이 이제 소요가 될 것이기 때문에 발전하는 데 굉장히 많은 지장을 줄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XRP가 증권으로 분류가 될 가능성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10%도 안 된다, 5%도 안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증권 비스무리한 걸로 이제 뭉뚱그려 가지고 새로운 개념을 발생해 낸다라고 하면은 아마 이런 식으로 No Action Letter 같은 그런 특별한 조치가 취해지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미 그것에 대한 계획은 SEC 내에서는 나와 있지 않나라고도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브래드 갈링하우스와 리플사가 백악관과 계속해서 만나왔었고 재무장관과의 면담, 연방준비제도의 자문위원, IMF의 고위 자문단, 또한 IMF로부터 극찬, 세계은행으로부터 극찬, 미국 상원의원과의 면담, 전세계 중앙은행 관계자들이 모인 자리에 참석, 미국 내에서 제일 잘 나가는 스타트업 중에 하나이고 앞으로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어마어마한 이런 회사를 과연 SEC가 죽일까요? 저는 상식적으로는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지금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저희들은 일단은 기다리는 수밖에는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지만 여러분들께 100% 이렇게 됩니다라고 말씀은 드릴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언제나 스스로 확인을 하시고 그것에 대한 판단을 내리실 수가 있어야겠죠. 정말 좀 지긋지긋한 이 증권 문제, 저도 하루빨리 가능하면 올해 안에 해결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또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렇게 좋은 글 남겨주신 플렉설타이님, 스캇 박님 여러가지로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글들 많이 남겨주셔서 저와 시청자들이 함께 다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광고 시청 처음부터 광고가 마무리될 때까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도와주시는 분들 덕분에 이 채널은 유지가 되고 있고요. 바쁘신 분들은 광고를 끝까지 재생시켜 주시는 것만으로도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께 다시 감사의 말씀 전하면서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